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자연수 곱하기 소수 두 번째 시간이고요. 이 소수가 1보다 큰 소수입니다. 방법은 지난 시간과 동일하지만 곱하는 숫자가 1보다 큰 소수를 곱하면 계산 결과는 더 커진다는 거 요거 한번 여러분들 머릿속에 확인하길 바라고요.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준기가 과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밀가루에 소금을 5ml짜리 계량 스푼으로 두 스푼 반, 두 번 넣고 반을 한 번 더 넣으라는 거죠. 준기가 넣어야 할 소금의 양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5ml짜리 두 스푼 반은 10ml보다 많을까요? 네, 선생님 많을 것 같아요. 왜? 이미 두 스푼만 넣어도 10ml잖아요. 그쵸? 거기다 좀 더 넣을 거니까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준기가 넣어야 할 소금의 양은 그림으로 나타낸다면 한 스푼, 그쵸? 그 다음 또 한 스푼, 그리고 반 스푼, 그쵸? 반 스푼. 이렇게입니다. 자, 그래서 어림하면 소금의 양은 10ml보다 많다. 그쵸? 또는 뭐 10에서 15ml 정도 사이에 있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식은 이렇게 되죠. 5 곱하기 두 스푼 반이니까 2.5입니다. 분수로도 나타낼 수 있죠. 5 곱하기 2와 2분의 1. 그쵸? 네, 같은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계산하는 방법 정리해 봅시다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분수의 계산으로, 두 번째는 자연수의 계산을 이용해서, 그쵸? 자연수의 계산을 이용해서 계산한다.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뭐 순서를 바꿔서 계산할 수도 있고요. 등등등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두 가지 방법을 확인해 볼게요. 1번 분수로 바꾸어서, 2번 자연수 계산을 이용해서, 그쵸? 자, 분수 5 곱하기 2.5는요 5 곱하기 10분의 25입니다. 이거죠? 네, 그러면 분모는 분모끼리 10분의 분자 5 곱하기 25고요. 이거는 10분의 바로 선생님 계산할게요. 125니까 12.5입니다. 그쵸? 분수로 계산했을 때 이만큼. 자, 자연수의 계산을 이용할 겁니다. 5 곱하기 2.5를 계산하기 위해서 5 곱하기 25를 먼저 구할 겁니다. 이거는 125고요. 이게 10분의 1이니까 계산 결과도 10분의 1인 12.5가 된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 이용할 수 있고요. 순서를 바꾸면 우리 처음에 공부했었던 이거 소수 곱하기 자연수, 그러니까 2.5를 5번 더해도 됩니다. 자, 근데 의미는 다르죠. 그쵸? 별로 추천하진 않고 이 두 가지 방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연수 곱하기 소수 계산하는 방법, 이 두 가지 여러분들 알고 있죠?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고요. 다시 한번 쓸게요. 분수로 바꾸어서 아니면 자연수의 계산을 이용해서, 그쵸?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분수로, 이거는 자연수의 계산을 이용해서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6 곱하기 10분의 15고요. 분모는 10, 분자는 16 곱하기 15. 아, 이거는 계산해야 되겠다. 그쵸? 16 곱하기 15, 5, 6에 30, 3 올라갔고 5, 1은 5, 8, 16, 240이네요. 10분의 240은 공 하나씩 지워서 24. 그쵸? 자, 이거는 자연수의 계산을 바꾸어서 자, 20 곱하기 203을 할 거고요. 100분의 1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소수점을 두 자리 옮긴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4, 0, 6, 0이 되고요. 자, 이거의 100분의 1배니까 40.6 이라고 계산할 수 있겠네요. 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는 숫자가 커져도 여러분들 계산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오늘까지 해서 자연수 곱하기 소수 구하는 방법이었고요. 방법은 똑같지만 뭐 숫자가 커졌다 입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쉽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죠. 자, 자연수 곱하기 소수, 그리고 소수 곱하기 자연수 여러분들 잘 익히고 나면은 이제는 소수 곱하기 소수 할 수 있으니까 우리 다음 시간 공부를 위해서 여기 있는 내용도 잘 학습해 오길 바랄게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납니다.